친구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의 비밀. 사람들은 흔히 행복하려면 좋은 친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친구와 함께 웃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친구에게 의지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경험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친구가 거의 없거나 심지어 친구가 아예 없는 사람도 의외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기대나 기준에 맞추어 살기보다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만족감을 찾아내고 고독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친구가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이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1. 자기 수용과 자기 사랑. 친구 없이도 행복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능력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친구가 적거나 없다는 사실에 대해 자격지심을 느끼거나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행을 느끼지 않습니다. 대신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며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 능숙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며 자기 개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많은 만족감을 느끼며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자신만의 행복을 만들어 나갑니다. 자기 수용과 자기 사랑은 외부로부터의 인정이나 애정을 갈망하지 않고 스스로의 존재에 대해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2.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능력. 혼자서도 행복한 사람들은 고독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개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다고 생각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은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친구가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은 이 시간을 온전히 즐기며 자신에게 집중하는 법을 압니다. 혼자 있는 동안 독서, 명상, 운동, 취미생활 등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거나 새로운 지식을 쌓습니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고 자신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재충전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일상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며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에 맞춰 살도록 도와줍니다. 3. 내적 동기에서 오는 만족. 친구 없이도 행복한 사람들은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내적 동기에서 오는 만족을 중시합니다. 내적 동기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 진심으로 원하고 추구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칭찬받거나 인정을 받기 위해 무언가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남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표와 가치관에 따라 행동하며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을 찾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남의 기대나 압박에서 벗어나 온전한 자유와 자율성을 가지게 하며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4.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찾는 능력. 친구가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아침을 맞이하는 순간, 일몰을 바라보는 순간, 혹은 산책하면서 느끼는 자연의 소리 등 아주 사소한 것들에서도 큰 행복을 느낄 줄 압니다. 이들은 행복은 크고 거창한 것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반면 많은 사람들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행복을 느끼기 때문에 일상에서 지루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친구 없이도 행복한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작은 순간들을 음미하며 행복을 찾는 법을 익혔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다. 5. 자율성과 독립성의 가치. 혼자서도 행복한 사람들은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며 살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지원 없이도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가며 이러한 독립적인 삶의 방식을 즐깁니다. 친구가 없더라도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며 이 과정에서 느껴지는 성취감과 만족감은 이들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이들은 혼자서 결정을 내리고 행동할 때 생기는 자유로움을 소중히 여깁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구애받지 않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은 이들에게 큰 자존감을 선사하며 더 나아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6. 다양한 활동과 관심사. 친구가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은 다채로운 관심사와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친구와의 관계에 의존하지 않고도 스스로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 나섭니다. 예를 들어 독서, 음악 감상, 여행, 미술, 운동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자신을 만족시킵니다. 또한 이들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것들을 배워가며 자신에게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들에게 흥미로운 삶을 선사하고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만족감이 행복감을 배가시킵니다. 친구가 없더라도 이들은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활동을 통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며 풍부한 삶을 살아갑니다. 7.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태도. 마지막으로 친구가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주어진 상황에서 좋은 점을 발견하려 노력합니다. 친구가 적거나 없어도 이들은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에 감사하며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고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법을 압니다. 또한 이들은 실패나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이를 통해 성장의 기회를 얻습니다. 삶에서 주어진 모든 순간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며 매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외부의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결론. 친구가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은 외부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독 속에서도 자신을 발견하고 자기 사랑을 통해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며 내적 동기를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또한 소소한 행복을 소중히 여기고 자율성과 독립성을 중시하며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 가는 이들의 삶은 친구와의 관계가 주는 행복과는 또 다른 깊이 있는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이들은 행복은 외부의 조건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진정한 행복은 자신에게서 시작된다는 것을 몸소 보여줍니다. 결국 친구의 유무와 상관없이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